여러분, 우리나라 애국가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시작합니다. 백두산을 우리가 자유롭게 가볼 수는 없겠지만은 우리가 애국가를 부를 때마다 백두산이란 이름을 언급할수록 또 우리 한민족의 기상을 또 생각하면서 또 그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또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어딘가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 속에서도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또 시를 읊기도 하고 또 외치기도 합니다. 이 산은 민족의 표상이 되어서 또 민족을 대표하는 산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두산, 한라산, 을에 우리 한민족 한반도에 있는 이 산을 대표하게 됩니다. 에베레스트, 세계 최고의 산, 가장 높은 산도 의미하지만 또 그 산이 있는 네팔 같은 나라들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산은 바라보는 표상을 뜻하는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시편 121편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이 높은 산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오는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높디 높은 산은 오르기에도 벅차고 까마득해 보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 높은 인생 세상의 산을 넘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노래, 찬양으로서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이렇게 고백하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터전이 결국 이 시편이 이제 노래하고자 하는 1차적인 대상, 결국 이 시온의 터전은 하나님의 거룩한 산 위에 있다라고 하면서 외치면서 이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 성산이란 또 무엇이 있는가? 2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이 시온의 모든 문들이, 시온 성의 모든 문들이 그 성산 위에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우리 한민족은 백두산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시편 기자가 속해 있었을 이스라엘 민족의 명산은 단연 시온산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산입니다. 예루살렘은 이들에게는 왕궁이 있는 수도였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도시였습니다. 바로 그 도시의 뒷산이었던 이 시온산. 시온산은 곧 예루살렘하고 동격으로 불리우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좌를 이곳에 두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이스라엘 민족은 장차 시온 내지는 예루살렘이라는 이름을 또 되뇌이고 되뇌일수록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게 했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민족이 연약하게 강대국들로부터 강토를 빼앗기고 또 수천 년 동안 세계에 흩어져서 살면서 더욱 이 시온, 예루살렘이라는 이름은 절박하게 가슴에 와닿는 그런 이름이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시온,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주님의 임재였습니다. 그 임재를 기억하게끔, 느껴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대명사와 같은 이름이 되었습니다. 이 산을 바라보면서 시편 기자는 오늘 87편 이 시편을 또 짓고 또 노래하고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87편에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뒤에 보게 되면 마지막 절에는 노래하는 자들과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모든 근원도 또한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모든 강대국, 라합, 바벨론, 블레셋, 두로, 구스 이런 나라들도 너 시온으로부터 났다라고 이제 고백하면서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세계 열국의 모든 근원들도, 그 근원을 이루는 사람들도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났음을 또 고백하면서 결국 시온 예루살렘의 이름 속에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첫 시편 기자는 이 시온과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이 찬송을 지었습니다. 근데 이 찬송이 어떻게 오늘 우리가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주로 부르게 되는 시온성과 같은 교회의 찬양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 작사자는 찬송가 책에 좌측 상단을 보시면 늘 작사자가 나오죠. 존 뉴턴이라는 이름이 써 있습니다. 학 눈치를 채실 수도 있겠지만은 존 뉴턴은 또 회심한 사역자였고 또 많은 찬송시를 작사했던 분이었습니다. 이 찬송이 첫 선을 보였던 것은 올리 찬송가라는 영국에서 나오는 찬송가 책이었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에서 검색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찬송가의 60장이 이 시온성과 같은 이 교회입니다.
올리라고 하는 잉글랜드의 한 남동쪽에 있는 작은 도시에서 존 뉴턴이 목회를 하면서 찬송시를 짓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이분의 친구는 윌리엄 카우퍼라고 했습니다. 두 분이 같이 이제 곡을 나눠 지었습니다. 뉴턴 목사님이 282곡이나 되는 찬송시를 지었습니다. 67편을 카우퍼 사역자가 또 지으셨습니다. 총 349장의 찬송시들을 가지고 올리 찬송가라고 하는 이런 책을 편찬하게 되었습니다. 세 개 부로 나눠져 있다 그러더라고요. 첫 번째 1부는 성서 본문을 기초로 한 가사들이고, 2부가 절기 찬송, 3절이 우리 찬송가에도 많이 나와 있듯이 무슨 신뢰와 확신, 평안과 위로하듯이 이제 영적 생활의 변화를 주제로 한 가사들의 곡들이 있습니다. 근데 60장 하게 되니까 1부가 되겠지요. 1부 성서 본문에 기초로 한 주제, 이런 가운데 Zion the City of God 이란 그런 제목을 가지고 시온 하나님의 도성이란 제목으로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또 이 가사 첫 줄은 오늘 이 시편 말씀에 87편 3절을 가지고 그대로 시작합니다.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영어로 된 곡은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존 뉴턴 하면 또 어떤 모습이 생각나십니까? 변화되기 이전에 존 뉴턴 하게 되면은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작자였던 이분은 노예 상인이었던 분이었죠. 그러기까지도 실은 순탄치 못한 유년 시절을 지냈습니다. 7살에 모친이 별세했다라고 하더군요. 1725년생 런던 출생이었는데 아마 산업혁명 시기에 굉장히 좀 고되고 척박한 도시의 삶을 아마 살았으리라 보아집니다. 선원 생활은 친척의 손을 통해서 11세부터 11살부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노예선을 탔습니다. 노예 무역에 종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실은 그 노예선 시공 디스커버리 문고 같은데 왜 작은 문고판이지만 칼라로 역사적 사실을 막 적어내려가고 있는 책이 있잖아요. 노예선이라는 그 책도 제가 보아본 적이 있습니다. 말이 노예선이지 사람을 정말 짐짝처럼 실어놓는 배가 노예선이었습니다. 좌석은 있을 리 만무하고 흑인들을 갖다가 눕혀놓고 머리하고 다리를 서로 그냥 거꾸로 거꾸로 해가지고 쭉 돌려놓은 채로 이제 눕혀놓고 수개월간 이동을 해서 노예 무역을 했습니다. 배설 같은 거는 그냥 상관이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게 내버려둔 채에서 사람을 그렇게 운반하는 끔찍한 배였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노예 상인으로 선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가 23살이 됐습니다. 1748년이라고 하네요. 항해 중에 아일랜드의 도네갈이라고 하는 해변에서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 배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어찌할 수 없는, 빠져나갈 수 없는 물이 가득한 선창 속에서 하나님한테 부르짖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극적으로 짐들이 막 쿵쾅거리다가 튀어 올랐는데 천장 쪽으로 짐이 딱 튀어 올라오는데 때마침 물이 들어오는 구멍을 그 짐이 막았더랍니다. 물이 들어오지 않게 돼서 구사일생으로 살게 됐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절박하고 바로 곧 죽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자 이런 기적적인 일을 체험하고 그가 1748년 3월 10일 그날을 회심일로 삼았다고 했습니다. 그러기까지 그는 도박도 많이 했었고 음주도 많이 했었고 신성 모독도 입에 막 정말 담기도 했었습니다. 정말 언어가 좀 거칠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을 그의 회심일로 삼고 다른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노예 상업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전과는 달리 그 흑인들을 좀 더 인도적으로 대우하면서 이제 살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23세 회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은 생업에 종사하기까지 실은 결국은 노예 무역에 직간접적으로 조금 조금씩 관여는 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배를 타지 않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성서 원어 등의 고전어들을 또 공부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39세에 목사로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영국 국교회 성공회의 사제, 성공회 목사님이 된 것이었죠. 그래서 첫 목회지가 올리라고 하는 작은 곳이었습니다. 아마 이분은 목회를 시작하면서 찬송가를 좀 보급할 그런 의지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 본문들을 가지고 찬송을 만들고 가르치고 퍼뜨렸습니다. 찬송을 보급시켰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 또한 사역의 일부였을 것입니다. 우리 감리회의 창시자 존 웨슬리 목사님의 동생 찰스 웨슬리 목사님도 많은 찬송시를 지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존 뉴턴 목사님도 많은 찬송시를 또 지으면서 성도들한테 찬송을 가르치면서 함께 부르면서 이 사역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의 시편 찬송을 가지고 또 오늘도 우리가 찬양하게 될 바로 이 시온성과 같은 교회, 좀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Glorious things of thee are spoken. 이렇게 시작을 원어가 하더라고요. 바로 이 찬송을 이제 짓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궁금하시잖아요. 가사는 이렇게 해서 존 뉴턴 목사님이 목회를 시작하면서 지은 곡이 열둘인데 어떻게 이 멜로디가 오늘 우리 곡의 멜로디가 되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선가 많이 들어보신 멜로디 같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이 멜로디로 국가로 사용하는 나라들이 좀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 찬송가 책에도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이제 저자가 또 작곡자가 나옵니다. 잘 아시는 음악가 하이든이 나옵니다. 프란츠 요제프 하이든, 오스트리아의 작곡가가 이를 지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그 오스트리아에 국가가 없었는데 이분이 영국에를 두 번 다녀왔다가 영국인들의 영국 국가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멜로디는 우리 찬송가 70장하고 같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이 멜로디로 부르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시작은 하나님 우리 왕을 지키소서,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이 곡입니다. 그래서 이분도 우리 오스트리아도 국가가 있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하나님이여 우리의 고귀한 황제를 지키소서라는 가사를 가지고 이제 멜로디를 짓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이 시온성과 같은 교회의 멜로디가 되었습니다. 1797년 2월 12일 날 이제 지은 것으로, 완성한 것으로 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따다단 딴 딴 딴 따다단 따다다다 딴 따다단 이렇게 해서 오스트리아 국가가 시작이 됐는데, 이게 이제 현 오스트리아는 이 국가를 쓰지는 않는데 그 인접한 독일에서 이 멜로디를 가지고 이제 국가로 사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뭐 올림픽 선수나 국가 수반이 올 때나 늘 이제 이 멜로디가 이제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오죽하면 이렇습니다. 실은 영어권 찬송에는 이 멜로디가 찬송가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 독일어권에서는 이 노래가 그 찬송으로는 안 들어와 있다 그래요. 실은 이 말씀 이제 오늘 말씀 증거를 위해서 자료를 좀 찾아보다가 블로그에요, 성실문화연구원이라는 곳에 이천진 목사님의 한국교회 찬송가 이야기라는 곳에 이 곡의 사연이 나와 있더라고요. 감리교 목사님이시더라고요. 이 목사님이 동대문 교회의 부목사님으로 시무를 했는데 독일 신학생이 한 달 동안 그 교회에 실습을 왔대요. 근데 그날따라 예배 때 시온성과 같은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신학생이 물어봤더래요. 아니, 이 노래는 우리나라 국가인데 한국 교회에서 왜 찬송가로 부르죠? 예, 그렇게 물어봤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러기까지는 이제 이 멜로디가 이 영어로 찬송하는, 영어로 이제 교회를 하고 있는 영어권으로 가서는 또 이제 어떻게 퍼지게 되었는가도 참 중요합니다. 1802년에 성스러운 음악이라는 에드워드 밀러라는 분이 편집한 찬송가에 이 곡하고 가사가 처음 실리게 됐습니다. 근데 뭐 널리 그렇게 막 인기리에 열창하던 찬송은 실은 아니었다라고도 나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도 1931년에 이제 번역이 되어서 일제 시대였겠죠. 이제 그때 이제 이 곡이, 이 노래가 이 가사하고 같이 이제 들어와서 찬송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실은 어떻게 다른 나라의 국가가 우리의 찬송가의 멜로디로 들어오게 됐는가? 아직은 뭐 속 시원하게 알 수만은 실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한 가지 좀 확실한 게 있습니다. 그래도 한 나라의 왕을 위해 기도하는 모습으로 또 나라의 국가를 장중하게 부르는 마음을 가지고 그 찬송, 그 노래하는 그 자세를 가지고 시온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드리는 찬송으로 삼았다는데 뭔가 이 믿음의 선진들의 이 정신이 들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는 민주화된 민주국가에 또 뭐 공화제 국가의 국민으로서 살아가면서 뭔가 국민 위에 군림하는 군주를 향한 노래를 본다면 좀 약간의 거부감이 있을 것입니다. 뭐 민주주의의 본산이라고 하는 영국에서도 뭐 그들의 국가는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 우리 여왕을 지켜주소서, God Save the Queen, 그 피난처 있으니 멜로디를 향해서 또 그 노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뭐 좀 약간은 거부감이 들 수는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또 좋은 점이 있다면 그래도 다른 가사보단 하나님 우리 상징적인 군주를 지켜주소서 또 기도하는 말로 국가가 시작된다고 하는 거는 그래도 좀 참 다행스럽다, 또 참 배울만하다라고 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애국가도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 뭔가 하나님께서 나라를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국가를 부르는 그런 심령이 다 있게 됩니다. 근데 알고 보면 그만큼 또 그 유럽 나라들의 문화 속에는 국가에도 하나님의 그 이름을 언급하면서 부른다는 것 속에 기독교 문화가 이렇게 스며들어 있는 모습은 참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뭐 물론 유럽 나라들 관광을 떠나 보아도요, 여러분 교회가 그렇게 시간 시간 우리나라 교회처럼 빽빽하게 열심히 모이는 건 좀 덜하곤 한데 좋은 점은 하나 있습니다.
정오가 되거나 저녁 시간이 되면은 사방에서 교회들에서 종을 칩니다. 종소리를 치는 건 어느 누구도 막지를 않는 게 유럽 사회의 한 단면입니다. 시간 되면 땡땡 은은하게 치는 종소리가 도심 가득하게 퍼집니다. 실은 종지기 분이 있어서 쳐주는 건 아니고 자동으로 치게끔 다 장치를 해놨습니다. 예배당 문은 굳게 잠겨 있어도 종은 계속 자동으로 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그 종소리를 듣다 보면은 관광하러 온 분들이나 생활하고 있는 외지인들이나 마음의 평안함도 많이 얻게 됩니다. 결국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국가에서 나온 그런 멜로디를 가지고 찬송이 됐지만요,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정말 그 정도의 절실한, 또 정말 정중한, 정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온산을 바라보면서 찬양을 할 때 더 우리가 감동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실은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시온을 바라보았던 이스라엘 민족, 시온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던 이스라엘 민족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찬송을 부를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던 그 믿음의 선조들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전을 사모하듯 또한 고국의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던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의 그 심정 또한 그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심정, 삶의 한복판 속에서도 절실할 때 정말 나의 삶 속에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 심정, 우리 또한 꼭 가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한 존 뉴턴의 내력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찬송이 작사가 되고 또 멜로디가 입혀져서 오늘의 곡이 되기까지 믿음의 선진들이 이 찬송을 부르던 심정, 우리들은 되새겨보게 됩니다. 결국 여러분, 이스라엘이 시온을 바라보던 그 절절한 심정처럼 존 뉴턴도 풍랑 가운데 회심하게 됐던 건 물이 차오르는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었던 그 심정 속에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예측할 수 없는 섭리 속에서 극적으로 물 구멍이 막히면서 물이 차오르던 것이 멈추면서 그가 구출받게 되었던 것처럼, 풍랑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한 그 경험처럼 우리들 또한 절실한 심정을 가지고 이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더욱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온성과 같은 교회, 이 찬양을 또 음미하고 은혜 받았던 사람들은 세대들 속에 많이 있었을 줄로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또 알려진 일화 하나는 아마 미국에서는 남북전쟁 그거를 좀 즈음한 시기였을 것입니다.
셰난도어가 있는 그쪽 지역에 잭슨이라고 이름하는 30대 후반의 장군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180cm를 훨씬 넘는 키, 텁수룩한 수염을 가진 용장이었다라고 합니다. 전술학 교관으로 버지니아 군사학교에서도 정말 능력을 인정받았던 교관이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제 좀 음치였다는 데 있었습니다. 찬송을 좋아는 하는데 웬만한 건 다 이제 제대로 부르지는 못했대요. 딱 하나 제대로 부를 수 있는 이 곡은 바로 이 시온성과 같은 교회였다라고 합니다. 실은 이분은 지휘할 때는 호령을 내릴 수 있었지만은 그 채플 같은 데서 군인교회들에서 기도를 하라 그러면 대표 기도할 때는 정말 정말 줄어드는 목소리로 조용히 기도를 하곤 했답니다. 그래도 한 가지는 전쟁 중이 아니면, 전투 지휘가 아니면 혼자 기도하는 모습을 부하 장병들이 많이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군님 어디 계신가 물어봤을 때 지금 장군님은 전투 훈련 중이 아니면 기도 중에 계십니다 라는 말을 그런 부관 부하들이 많이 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한 번은 1862년에 부대를 이끌고 장병들을 이끌고 80km 행군을 쭉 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사훈련 속의 행군이란 다리도 아프지만 한밤중이 되면 또 그만큼 졸음을 이기고도 걸어야 되는 것이 군대의 행군이었던 것이죠. 야간에 잠시 멈추면서 쉬면서 새벽에 이를 때까지 장병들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는데 일부 장병들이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멀리서 홀로 노래를 부르는 한 남자의 목소리, 바로 이 시온성과 같은 교회를 부르는 그런 우리 지휘관 잭슨 장군의 그런 남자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용맹스럽지만 덕을 베풀 줄 알았던 이 장군이었는데 그가 가장 애송하던 찬송으로 또 전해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이 찬송을 부를수록 더욱 시온을 바라보듯 주님을 바라보아야 될 텐데요. 또 특별히 우리 한글로 되어 있는 우리 찬송을 보았을 때 시온성과 같은 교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원어로 된 시, 또 본문을 이렇게 보아서도 문자적으로 교회자라는 것은 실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말로 번역되면서 하나님의 도성을 또 이렇게 상징하고 아우르면서 시온성과 같은 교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또 찬양을 하게 됩니다. 알고 보면 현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성을 상징하는 곳은 결국은 교회인 것이죠. 또 내가 속한, 내가 다니는 바로 우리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밤하늘의 십자가도 때로는 마음속에 울림이 되고 위로가 돼서 다가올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강원도 화천군에서 군종목사 생활을 할 때였었습니다. 거기에 옆에 50연대라고 하는 연대 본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부대의 지휘관은 천주교 신자였고 그 부대 <laughs> 연대장님은 이제 그 교회 집사님이기도 했습니다. 기독교 지휘관이셨습니다. 근데 내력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기독교 연대장님이 이제 부대에 큰 나무가 있었는데 나무를 한 번에 베라고 명령을 했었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나무를 베라고 했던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연대장실에서 연대본부 교회를 봐야 되는데 그 나무가 딱 가로막고 있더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나무를 베라고 이제 지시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집무실에서도 교회를 십자가 탑을 보기 위해서 나무를 베어내게 했다라고, 정말 그런 분이라고 또 이제 막 많은 사람들이 그만큼 또 신앙생활을 잘하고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알고 보면 그렇습니다. 그 지역은 실은 리 단위거든요. 화천군 봉오면 상서면 봉오리라고 하는 그런 아주 그냥 산골에 있는 마을입니다. 밤이 되면 가로등은 없습니다. 뭐 군부대는 다 그런 쪽에 있으니까요. 그런데 캄캄한 가로등도 없는 곳에 관사에 있건 집무실에 있건 밤하늘을 밝히는 것은 교회당에 정말 네온 십자가였던 것이죠. 십자탑의 그 네온 십자가도 도시처럼 수없이 많게 되면 아우, 너무 교회가 많나 이런 생각이 실은 들 정도이지만 시골같이 가로등도 없는 곳에서는 네온 십자가의 불빛 하나도 많은 위로를 주고 힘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탑, 십자가 하나를 보기까지 정말 나무를 베어내게 하기까지 그 열정을 가진 그 기독교 지휘관 연대장님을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역시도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속한 교회, 우리 목양교회를 또 바라볼 때, 또 우리 교회의 십자탑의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도 역시 우리 교인으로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또 더욱 기억하고 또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 믿음의 선조는 시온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이 찬양을 불렀듯 우리들 역시도 또 시온성과 같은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 교회에 임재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찬송을 계속 불러 나아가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작사자 존 뉴턴 역시도 정말 절박한 가운데 만난 하나님 가운데에서 여러 시편들로 찬송시를 지었습니다.
정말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찬송 가운데 은혜를 받아왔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교회의 창립 기념주일이라든가 성전 봉헌식을 할 때나 뭔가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하는 설교 말씀을 목사님들이 하실 때 또 이 찬양을 많이 부르게 되지요. 우리 역시 시온산을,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선조들의 마음을 가지고 내 영혼의 모판과도 같은 우리 신앙의 출발점과도 같은 교회를 또 사랑하고 바라보면서 귀한 찬송을 하실 때 하나님께서 더욱 시온에 예루살렘에 임한 그 은총으로 모두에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